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즐거운 오후 보내고 계신지요? 오늘은 인테르.
공간 열렸죠? 좋습니다.
자, 열렸어요. 팔라시오!
골이에요! 골 들어갑니다.
인터밀란의 골! 인터밀란의 선제골! 자, 골키퍼를 잘 속이고 마지막 마무리가 정말. 자, 인테르 오늘 경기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. 헤딩 시도 골대 오른쪽으로 빠지네요.
골키퍼 위치가 안 좋았죠? 빗나간 것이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될 겁니다.
헤딩슛! 자, 안전하게 걷어냈어요.
박스 안에 동료들이 여러 명 기다리고 있습니다.
자, 만들어야죠. 골 들어갔어요. 인테르 두 골 차로 벌립니다. 자, 공간 열렸어요. 자, 걸렸어요. 또 들어갑니다. 인테르 세 골 차까지 대 영. 자, 됐어요. 자, 슈팅 갈 수 있을까요? 골 들어갔어요. 또 들어가네요. 인테르 추가 골.